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한 부담감을 행복하게 감당하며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싶지 않은 성도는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렇게 살고 싶은 법을 익히 알면서도 그리스도인답지 않곤 합니다. 물론 노력의 양에 비해서도 질적인 변화로 성숙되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전합니다. 에베소 성도를 향하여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전하는데, 여기서 행하다 걷다는 라이프 스타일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성도는 죄와 허물 가운데서 살아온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걸어가도록 부르셨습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성도 삶의 기준을 그 부르심에 두기를 소원합니다. 부르심에 걸맞은 삶의 방식에 대해 바울 사도는 두 가지의 강조점을 전합니다. 첫째는 서로 용납하는 것이고, 둘째는 하나됨을 위하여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 시시하게 느껴지는 표현 같고 대단치 않게 부담 없이 들리는 듯합니다. 부르심과 사명을 생각하면 거창한 것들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바울은 거창한 걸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를 받아들이면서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게 바울이 말하는 성도에 합당한 삶, 부름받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해 알고 있듯이 이 일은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많은 초기 교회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이루는 이른바 다민족 공동체였습니다. 더욱이 다양한 계층과 성별이 모여 하나의 공동체를 이뤘습니다. 한 식구도 다투는데 하물며 다른 문화와 사회적 지위를 가진 사람이 모여 하나됨을 이루는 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교회의 어떤 전략이나 정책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성도 전체의 인격과 성도의 변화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모든 성도가 겸손과 온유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옷 입을 때 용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애초에 교회의 하나됨은 성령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우리 스스로에게서 그 힘을 유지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됨이란 무엇입니까? 앞서 언급한 대로 많은 초기 교회 공동체는 매우 다양했습니다. 다양성은 충돌을 만들어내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통일하는 것이 하나됨인가? 그렇진 않습니다. 바울이 말하려는 하나됨은 다양성 속에서의 하나됨입니다. 다시 말해 조화를 지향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양성 속에서 하나됨과 조화를 만들어내는 예술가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위해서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통해 일하시고 모든 것에서 생명과 힘을 공급하십니다. 그래서 다양한 인종, 사회적 특성을 가졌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조화로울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 안에 각양의 은사와 직분을 주셨다고 강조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의 같은 음을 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을 모아 하나의 아름다운 곡을 연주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화음을 끌어내는 지휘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의 지휘자이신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는 다양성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됨, 조화를 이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삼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위해 일을 하고 계십니다. 말씀으로 교회를 다스리시며 성령께서 이루신 하나됨을 서로 섬기게 원하시고 계십니다. 각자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진 않습니다. 한 사람은 한 번에 하나의 소리밖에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 열심에 빠진 사람들이 교회 전체 화음을 어긋나게 하는 걸 자주 목격합니다. 오직 교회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면서 그리스도의 지혜를 따르려는 사람들을 통해 세워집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다양성 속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사람들, 곧 교회야말로 온 세상을 충만케 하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 일을 이루지 못하면서 세상의 갈등을 치유하고 화평을 일구겠다고 나서는 건 순서에 맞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참된 하나됨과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분열되고 상처로 가득한 세상에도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현대사회, 현대인의 공동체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성이 큽니다. 이런 때일수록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가운데 조화를 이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더욱이 다양한 인격체가 함께해야 하는 교회에서 더더욱 그 지혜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앞으로의 삶도 그 하나됨의 조화를 이뤄가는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